안녕하세요. 저는 미디어 아트를 공부하고 있고 또 작품 활동도 이어가고 있는 작가 최현아입니다. 제 작품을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기회가 적은데 이번에 이 공모전에 당선되어서 시민분들과 함께 제 작업을 나눌 수 있다는 점이 참 기쁘고 뜻깊습니다. 제 작품은 해치와 함께 소울프렌즈 발견입니다. 이 작품의 특징은 해치와 소울프렌즈 친구들이 단청 아래에 숨어 있고 그것을 함께 찾아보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이번에 해치와 이제 소울프렌즈라는 캐릭터 브랜딩이 새롭게 시작되면서 시민분들이 처음 만나게 되는 캐릭터라고 들었는데, 이 작품의 특징은 단청 뒤에 소울프렌즈와 그리고 해치가 숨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새롭게 만나게 되는 친구들을 이 단청에서 함께 찾아보는 것이 이번 관람의 즐거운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미디어 파사드 같은 경우에는 건물 외벽에다가 이미지라든가 영상을 함께 관람할 수 있는 예술 형태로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길거리를 걸어다니거나 건물을 보면서도 시민분들이 예술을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미디어 파사드가 지닌 특징입니다. 시민분들이 미술관에 가지 않더라도 예술을 즐길 수 있는 행위 중 하나가 미디어 파사드이기 때문에 항상 즐겁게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좋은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